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 새사랑교회 예배에 연결되어 계시는 우리 자성원 가족들, 또 많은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길 빕니다. 이렇게 평화 인사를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인도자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성령과 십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번 정도 앞으로 음, 성령과 십계명 일, 이, 삼 정도로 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부하고 어, 유채욱 간사님하고 설교를 이렇게 조율한 것은 아닌데 감사하게도 어린이부 설교에서 이 십계명에 대한 어, 그 시각 자료들도 보여주셔서 <laughs> 네, 감사를 드립니다. 네, 아직은 비가 오고 있지 않지만 한 오후 두 시부터 또 큰 비가 올 거라고 하는데요. 우리 생활은 조금 불편하긴 하고 저도 어, 목요일에는 비가 많이 안 올 때 일부러 좀 움직였는데 퇴근을 했는데도 뭐 옷이 거의 다 젖을 정도로 빨래도 잘 마르지 않고 음, 불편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타들어가는 그 농부의 마음에 한 줄기 비가 내리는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 이 비처럼 우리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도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어, 여러분 아신 대로 성경은 신약과 구약으로 되어져 있죠. 그리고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우주적 구원의 하나의 전형으로서 제시되기 때문입니다. 전형이라고 하는 게 영어로 하면 이제 프로토타입이라고 하거든요. 하나의 표준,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옛 약속이지만 구약 성경을 묵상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들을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에 확인했던 것처럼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 역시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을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시내산 앞에서 계약을 맺을 때 임하셨던 하나님의 영을 우리들에게 연상시키도록 묘사하고 있고, 단순히 어떤 이미지의 연상이나 이미지의 모방을 넘어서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부르셔서 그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가시는 그 성령의 보편적인 그리고 역동적인 사역과 활동을 우리들에게 확증해주고 있고 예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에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삼, 십사 절의 성령의 사역을 인치심 그리고 보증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치심을 영어로 보면 identify라고 하는 신원을 보증하다라는 단어이고, 보증은 개런티, 뭐 보증서 할 때 많이 나오는 단어이죠. 하나님, 성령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보증이 되신다라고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방금 얘기한 대로 어떤 고급 물건 안에 품질 보증서가 있듯이 서류나 또 행정적인 또 문서나 법적인 보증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보증을 뜻하는 것이죠. 제가 아빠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이, 하늘이, 하별이가 손을 잡고 상계 구동 주민센터에 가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빠라는 것을 일상 속에서의 사랑과 보살핌과 보호와 돌봄을 통해서 확인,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내적인 확신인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성령은 사귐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다시 우리, 우리에게 확신시키십니다. 예배 맨 뒤에 있는 순서가 뭐죠? 네, 축도입니다. 영어로 benediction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축도는 구약과 신약의 각각의 그 대표적인 본문들이 있습니다. 구약에는 민수기 육 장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런 말씀으로 시작되는 구약의 축도가 있고, 신약의 대표적인 축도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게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그, 저, 저, <laughs> 오늘 축도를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오늘 목사님 축도셔서 그럴 수는 없고요. 저나 이수겸 목사님, 대부분의 목사들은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말씀을 기초로 해서 축도문을 작성하거나 이렇게 성도들을 축원하고 축복을 기원합니다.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하기를 비는 것이죠. 여기서 성령의 교통이라고 하는 거를 엔아이브이 성경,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유대감 또는 동료애를 뜻하는 fellowship이라고 하고 있고, 헬라어 성경에서는 친교, 사귐 또는 적극적으로는 나눔, 배분, 분배를 뜻하는 코이노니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귐을 회복시킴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확인케 하는 거죠. 구원의 확신을 가지, 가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제 아버지들, 어머니들 마찬가지겠지만 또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출근길에 얌체처럼 운전하는 꼬리물기 운전 때문에 교차로가 꽉 막혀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때 신호등으로는 통제가 안 되죠. 어디선가 교통경찰이 와서 수신호를 통해서 밀려있는 차를 더 많이 빼주고 교통 흐름을 조율하면 어느새 막혀있던 교차로의 교통체증이 해소가 되는 것들을 봅니다. 마치 성령의 역할이 이와 같다는 것이죠. 성령의 교통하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죄와 탐욕으로 가로막힌 하나님과의 영적인 연합과 사귐을 우리 안에서 회복시키시고 그 사귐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하도록 도우십니다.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우리의 자아가 건강해지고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들, 가족과 이웃, 그리고 타자와의 관계를 화목케 하시며 그 모든 관계 안에서 우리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켜 가십니다. 바로 그러한 성령의 역사가 가장 활발하게 나타나는 곳이 신앙공동체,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죠. 교회는 어찌 보면 불편할 수도 있는 이 공동체적인 사귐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입김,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과 동행토록 하시고 또 이웃과 더불어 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곳이어야 하고 또 곳입니다. 또 그러한 성령의 교통케 하시는 역사에 살아있는 좋은 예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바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바울의 회심 사건은 우리에게 성령께서 어떻게 교통하시는 능력으로 역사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회심의 전형이 됩니다. 앞서서 이스라엘 역사가 온 세상을 향한 구원의 우주적 전형이 되듯이 바울의 회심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그 개개인을 향한 회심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한 회심의 표준, 회심의 기준, 회심의 전형을 우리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죠. 사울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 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의 이름이기도 하고요. 이제 그 바울이, 사울이 회심을 해서 이름을 이제 바울로 개종하게 됩니다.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스몰입니다. 작은 자다, 작은 자다라는 뜻이죠. 바울은 율법을 중시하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가장 철저하게 규율을 연구하고 또 준행하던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토대로 해서 엄격하고 철저하게 율법을 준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어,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런 그였기 때문에 율법을 터부시하면서 자유분방해 보이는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어찌 보였겠습니까?
진리에 도전하는, 율법과 전통에 도전하는 이단들로 보였을 수밖에 없었고, 저들의 행동을 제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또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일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 믿는 이들을 핍박하고 탄압했습니다. 그런 그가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기 위해서 시리아 다마스커스로 올라가던 중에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철저하게 율법을 연구하고 엄격하게 율법을 준수하는 자였는데 사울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 아마, 아마도 저는 사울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게 되는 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이 처음으로 사울에게 자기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그 음성은 사울의 이름을 부르는 거였죠. 사울아, 사울아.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를 무리와 집단 가운데 하나로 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 중에 하나, 바리새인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유일무이한 존재로서 지금 사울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바울은, 사울은 글자로만 만나던, 율법과 규례로만 만나던 하나님을 평생 처음으로 직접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이 본능적으로 주님께 되묻게 되죠. 누구십니까? 주님은? 이라고 물으시자, 묻자 그 질문에 주님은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처음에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와 구 장 오 절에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같은 디오코라고 하는 같은 헬라어, 나는 지금도 핍박 가운데 있다는 뜻입니다. 나는 너의 이름을 부르는 인격적인 하나님일 뿐 아니라 지금도 너희들의 고통 가운데 있다. 너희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고통과 절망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너희 고통 가운데 함께 있는 하나님이다. 나는 지금도 고통받고 있다. 나는 지금도 아파하는 자들과 함께 울고 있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과 함께 그들의 슬픔을 함께 함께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서 율법과 제도를 명하시고 이에 대한 완전한 준행을 요구하고 그 기준에 충족하지 못했을 때 책망하거나 징계하시는 정의로우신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의 불완전함을 아시고 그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고통과 절망 가운데 해방하시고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고통과 절망 가운데 함께하시는, 그리고 긍휼히 여기시고 체휼하시는, 함께 아파하시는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의 회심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믿지 않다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편견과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오해에서 해방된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을 새롭게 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심에서부터 바울의 놀라운 신학적인 성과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까 함께 읽었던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이 펼쳐지게 되고, 또 그리스도가 참 인간이고 참 신이라는 그리스도론을 주장하게 되고, 또 교회론, 그리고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울의 성령론이죠. 바울에게 성령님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하는 분이다. 바로 이것이 바울의 성령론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학적인 지식이나 정보를 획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대상화하는 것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이 성령과 십계명인데요. 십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을 어, 아까 다 확인해 보셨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나를 우상으로 만들지 말고, 우상을 내, 내 앞에 두지 말고 하늘과 땅의 어떠한 형상으로도 나를 만들지 말고 그 앞에 절하지 마라. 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고 망령되게 부르지 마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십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대상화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말하면 나를 상대해라. 나를 상대해라는 거죠. 연대 신학과의 정재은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신앙을 또는 모든 관계를 두 가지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대상과 상대입니다. 대상과 상대, 말을 앞뒤로 바꿔놓은 것 같지만 한자로 보면 다르죠. 뜻도 완전히 다릅니다. 대상은 마주할 대자의 모양상자입니다. 저 코끼리 상자인데요. 모양상 또는 꼴상이죠. 어떤 사람을 내가 마주하는데 이 사람을 어떠한 틀 속에 집어넣고 상대하는 겁니다. 이 사람을 객관적인 정보로 만나는 거죠. 수치화시키고 등급화해서 이 사람을 만나는 거죠. 제가 학기 시작할 때가 되면 교목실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신앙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상담의 역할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백 명 한 학년 아이들의 정보가 저에게 다 옵니다. 부모님이 뭘 하시고 이 아이가 어떤 질병이 있었고 어떤 수술을 했고 정신적으로는 어떤 질환이 있고 어떠한 치료들을 받아왔는지, 그거를 저는 사실 보지 않습니다. 예, 보지 않고 접하려고, 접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아이를 먼저 상대하고 그 다음에 나에게 필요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을 때 그 내용들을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선입견으로 작용하고 이 아이가 정치인의 아들도 있고 또는 뭐 변호사의 아들도 있고 또는 반대로 사회적으로 취약계층의 아들들도 있고, 그러한 저의 대상화가 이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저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고 저의 선입견을 확신시켜주는 어떠한 근거가 되기 때문이죠. 대상. 하지만 상대라고 하는 것은 서로 상자에 마주할 대자이죠. 서로 마주하는 것입니다. 십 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상화하지 마라. 어떠한 형상으로도 만들지 마라. 하나님을 신학적인 지식이나 정보로 경험하지 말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라. 시편 기자가 가장 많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겁니다. 히브리어로 파님이죠. 파님의 뜻은 간절히 원하다입니다. 간절히 원하다. 하나님을 상대하기를 간절히 원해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은 하나님을 대상화하는 것에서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끊임없는 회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불신에서 믿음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상대와 대상화하던 것에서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으로 초대하시는 그 성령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상화하는 데 익숙하죠. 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어느 직장에 다니고 연봉이 얼마고 사회적인 지위가 무엇이고 어느 대학에 나왔고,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성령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상대하라고 말씀하죠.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야곱의 인생의 전환점이 나옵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야 되죠. 어, 좋지 않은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형 에서를 한 십오 년 만에 만나는 이 일은 야곱에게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종들 모든 재산을 먼저 얍복강 건너편으로 먼저 보내고 야곱은 얍복, 얍, 얍복 나루에서 하나님과 기도하죠. 거기에서 하나님과 겨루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을 상대했다는 뜻이죠. 하나님을 대상화하던 것에서 하나님을 상대하는 존재로 변화된 것이 야곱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이고, 야곱의 인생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생생하게 경험하게 되는 어떤 인생의 전환의 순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상-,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대상화하는 데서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우리들의 신앙이 새로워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근원적인 변화에서부터 타자를 대상화하려는 우리 안의 유혹을 뿌리치고 모든 존재를 서로 마주하고 상대하는 신앙의 열매들을 맺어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번에 설교하게 될 십 계명, 오 계명과 십 계명의 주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이웃들을 대상화하지 말고 상대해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셋째 주일입니다. 일 년 오십이 주 교회력 중에서 가장 긴 시기는 성탄절도 아니고 사순절도 아니고 부활절도 아니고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이 일 년 오십이 주 중에 이십오 주가 됩니다. 이십오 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무관심하죠. 그것은 어찌 보면 우리 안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모든 존재를 대상화하려는 유혹 때문에 우리를 친밀한 사귐으로 부르시는 성령의 부르심이 불편한 것일 수 있습니다. 성령은 교통하시는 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대상화하는 데서 하나님을 마주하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도록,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나님을 상대하도록, 심지어 하나님과 겨루도록, 때때로 하나님과 싸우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두 번째 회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상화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리고 그 회심 안에서 비로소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 존재로서의 변화가 우리들 안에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공동체와 함께 주님의 자녀된 몸된 지체들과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무너진 하나님과의 사귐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그때뿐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생생한 은총 안에서 비로소 이웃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하고 온유한 존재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